안녕하세요. 유나스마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오뚜기 뽑기 으뜸이를 사봤습니다. 으뜸이를 하나밖에 안 사가지고 에이미 세 개, 음, 그 데이지 두 개 아니면 세 개 정도 샀거든요. 그 얘를 깡 해보려고요. 제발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는데, 음, 좋은 거 아니어도 괜찮아요. 중복만 아니었으면. 아, 근데 저 중복될까봐 걱정돼서. 아, 뭐야?
이게 뭔 말이야? 이게 이게 어디 갔어?
이거를 이렇게 뜯어주, 되는데, 뜯어주면 되는데, 왜 하필 이렇게 뜯어줄까요? 이렇게 뜯어줘. 안 돼.
저거는 진짜 못 뭐 뜯는 그런 건 상관없다고.
오케이, 오케이. 한 방에 뿌이. 쓰리, 쓰리, 투, 원, 오.
그러니까 장난감을 많이 주라는 그런 걸 안 먹게 하기 위해서 아까 장사를 했잖아. 장난감을 주라고. 그러면 이런 거 무는 거 없어진다고.
띠로리,
장난감 없으니까 얘가 얘가 먹는 거야.
띠로, 띠로, 띠로리.
이런 건 괜찮은데, 뭐, 뭐, 뭐 뜯는 거, 그런 건 안 된다고.
중복. 아니, 원래 금손이었는데. 아, 저 중복 뽑았습니다. 너무 딱딱해, 이건. 스티커. 오! 어, 이거 십 권에 나온 거잖아요, 십 권. 오, 스티커 세 개 나왔어, 세 개. 아이, 그 몇 번이나 똑같은 거 나왔는데요.
어, 내 샤워해. 그래, 너 뭐하냐? 어, 똥꼬!
아, 그래도 중복 나왔습니다.
어, 똥꼬!
오늘은 여기까지.
야!
안녕.